잘만 키우면은 우리나라에서 500kg까지 키울 수가 있는 이 호박 암꽃이.
어? 어머, 그거 왜 따?
어머! 어머!
아이, 황당해라.
어?
왜 또?
줄기. 야, 이게 호박이요. 잘만 키우면은 우리나라에서 500kg까지 키울 수가 있는 슈퍼 호박입니다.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아, 제가요, 이 슈퍼 호박을요, 우리나라 최고 기록에 도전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기록이 슈퍼 호박이 한 486kg인가 그러고요. 자, 외국에서는 1톤이 넘습니다. 자, 사람 몇 명이서 성인이 이렇게 해도요, 호박이 꽉 차지 않고 무게만 해도 1톤 트럭과 맞먹고 진짜 잘 키우면요, 1톤 트럭이 빵꾸가 날 정도로, 아니 빵꾸는 안 나고 그냥 푹 주저앉을 정도로다가요, 호박이 커지는 호박입니다. 자, 제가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 해서라도 이 호박을 우리나라 최고 기록에 도전을 하겠습니다. 자, 슈퍼 호박이라 그랬는지요, 호박 이파리가요 엄청나요.
우산이네. 우산이야, 우산.
자, 그리고 여기 하나는 제가 이제 호박을 500kg를 달리게 하고 병도 덜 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기 하나 해놨고 두 개, 세 군데 해놨고요. 자, 저기 마지막으로 네 군데, 한 군데가 남았습니다. 자, 저기를 정리를 할 건데요. 자, 제가 신기한 거를 발견을 했습니다. 자, 뭘 발견했냐면요, 요거는 좀 전에 이렇게 갖고 위로다가 다 올려줬잖아요. 올려줬고 땅으로 닿는 잎이 없습니다. 비닐에 닿는 잎이 없고 줄기도 다 위로 해서 지푸라기로 해서 공중으로 다 띄워줬습니다. 자기야, 그랬더니요, 야, 기가 막힙니다.
응?
자, 저기에 있는 땅바닥에 있는 호박,
저리로 가?
비닐에 있는 줄기, 거기에 닿는 이파리 있잖아요.
늘어졌지.
이파리들은 죄다 아이고 놔주고, 그리고 개불알 늘어지듯이 쭉쭉 늘어져 있습니다.
늘어졌지. 아, 늘어졌어. 이런 개불알이 뭐요?
야, 난 진짜 수분이 부족해서 늘어지는 줄 알았더니 이게 아니었어. 뜨거워서 그런 거요.
또 불알이지.
소불알?
<laughs> 아, 말끝도 잘 알아들어.
자, 보시면요, 여기는요 공중으로 다 띄워주고 땅바닥에 닿지 않겠더니요, 이파리들이 죄다 쌩쌩합니다.
쌩쌩해. 얼마나 뜨거운 거야, 비닐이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겠어. 자, 그래서 여기 있는 호박들처럼 정리를 해 주겠습니다. 자,
참 애쓴다 아주.
애쓴다. 저기는 하나 달린 거라 이렇게 큰데 여기는 호박이 많이 달렸어.
응, 하나 심어놨지?
야, 진짜 한 20개는 달린 것 같아요. 제가 몇 개가 달렸는지 좀 이따가 따져보기로 하고요. 자, 여기 호박 크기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려봐.
단독으로, 어우, 애기요.
애기야, 애기.
완전 깐난 애기고요.
애기인데 엄청 커.
애기야. 이게 이제 닭으로 생각하면 태어난 지 한
얼마 안 됐어.
일주일도 안 된 병아리들입니다. 병아리들. 병아리가 이렇게 큽니다.
근데 너무 이쁘다.
아, 너무 이쁘다 진짜 호박.
그치?
자, 제가요, 올해 기필코 호박을 우리나라 최고 기록을 세워가지고요, MBC, KBS, SBS 다 와서, 아, 저 사장님 저기 호박 촬영 한번 해도 될까요?
노래.
아이, 공짜로 되겠어요. 아, 소중히 출연료는 드릴게요. 얼마 줄 거예요? 어머, 10만원이면 될까요? 아, 사실은요, 저희가 옛날에 촬영을 했는데 하루 종일 그냥 촬영하고 이렇게 찍으세요, 저렇게 찍으세요. 그러면 내가, 아, 이렇게 찍어요. 아우, 그래, 그렇게 해요. 촬영 하루 종일이잖아요. 그럼 막, 아, 소정이지만 출연료에 딱 10만원 그냥 갖고 가세요. 기름값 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그리고 어떤 분은요, 10만원 준다고 그러고 그냥 8만원 준다고 그러고 그냥 내빼더라고요.
8만원.
아유. 자, 그래서 올해는 호박을 어마어마하게 키워서 10만원이 아니라 100만원, 500만원 드리고 촬영하면 안 될까요? 아, 한번 생각 좀 해보고요. 자, 그럴 정도로 호박을 아주 멋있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혼자 연기 잘하네.
자, 일단은,
더 죽겠네, 아주.
자,
얘네들이 이렇게 늘어졌으니 우리도 얼마나 더 컸어.
맞아. 밖에 있는 분들은요, 알타리 작업했는데 머리에다 우산 하나씩 쓰고 해요. 나 환장해갔어. 자, 그 정도로 날씨가 뜨거운데 저는 비닐하우스에서 그냥 미치고 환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얘가요, 광합성 촉진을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 얘가 겹순이에요. 겹순. 아우, 얘 뭐 지저분했냐 너. 겹순인데, 겹순을 올려주겠습니다.
지푸라기 다 잡고 있네.
자, 잡고 있어봐. 자, 그러면 겹순이야.
아, 겹순이네, 진짜. 원순도 아니고.
여기다 묶어서 겹순을 올려주겠습니다. 자, 쭉 매달아서 집게로.
집게.
야, 그래야지 얘네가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더 잘 자랄 것 같아요. 막 그냥 모불알듯이 쭉쭉 늘어졌는데 올려주니까요, 늘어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나 신기해 죽는 줄 알았네. 그치 여보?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올려주면은 일단 스트레스가 받지 않겠죠, 고온에. 자, 고온에 1단계 이렇게 올려줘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합니다. 아, 지푸락 지저분해 죽겠네.
가위로 잘라요.
자, 그리고 호박이 여기에 따볼게요.
뜯지 말고.
하나, 둘,
야, 거기는 뭐 메디마다 달렸냐?
셋, 그러니까 마디 호박이야.
메디 호박이요?
3개, 4개,
저 꼭대기도 있다.
여기 5개,
뭐요? 그 위에.
6개.
6개?
많이 달렸네.
또 있을 거야, 여기.
아, 나오면 따. 그, 진짜 벌기지 말고.
아, 볼라고 그러는 거야. 몇 개나 있나. 자, 일단, 아들순 하나에서 호박을 6개를 땄습니다. 6개.
참, 많어. 여기다 놔?
하나 떨어졌어.
아, 여기 떨어졌어, 여기.
6개. 자, 그리고 6개 땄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걸 올려줄까?
에이, 되게 많이 달렸네. 아, 이 차례대로 해. 이것도 겹순인데?
아, 쟤를 키워야 되잖아, 호박을.
그렇지.
쟤를 키우면은,
얘 겹순이야, 이쪽에, 이거.
그래, 겹순. 겹순을 먼저 올려줄까? 그래, 이거 먼저 올려주자. 21개. 아휴, 어마어마하다. 또, 여기, 이 호박 안 컸지.
어? 어머, 그거 왜 따?
어머! 어머!
아휴. 참 그런 실수를 잘하지.
어머!
왜 이렇게? 철상 맞아서 그래?
아, 큰일 났다.
왜 그래, 방정아!
자, 그래도요.
왜 아무 생각 없이 다 더워서 그래?
미안해요, 여보.
아,
그래도 기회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저거 키워, 저거.
아, 진짜.
저 달린 거.
아, 이거 다 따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요.
색이 뭘 세고 앉아있어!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내 호박?
아이씨, 없어. 그냥 이거 키워.
아, 진짜 짜증나네. 내려와라, 다시. 아, 내려와라.
진짜.
어디 그네를 타니? 내려와라.
아, 왜 그러는 거야, 맨날.
아니야.
막 줄기 큰 거 다 잘라내고, 아. 그러면서 그냥 나한테 잘난 척 더럽게 쌓고.
호박을요? 아, 얘 다시 키우면 돼. 미안해.
내가 그거 땄어봐, 아주. 지진 난다, 지진 나. 땅이 지진 난다, 아주. 그냥 하늘이 갈라진다, 아주.
아, 이거를 왜 땄지, 내가?
더워서 그래요. 아무 생각 없이.
아, 진짜.
밑에 또 있어.
환장해겠다. 아니야, 얘 금방 클 거야. 이렇게 해주고.
자기가 잘못한 거는 아주 긍정적으로 그냥 아주 좋게 그냥.
긍정적이지.
내가 잘못해봐. 아주 그냥. 에휴.
자기가 잘못하면 뒤지는 거. <laughs> 아, 환장해겠다.
더러워서.
아, 아니야. 자기가 얘를 내려줬기 때문에 얘를 다시 갖다 키울 거야. 아, 몇 개 쉬었는지도 모르겠다.
뭘 셔셔기는 개뿔.
아, 요거 하나는 안 따야 돼.
그냥.
아, 미안해. 아.
에휴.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올려줬으니까요. 아, 일단, 호박을,
제정신이 아니지, 지금.
나 얼굴 좀 봐봐.
이거나 따, 이거나. 겹순.
겹순 얘도 그냥 따버리고요. 자, 여기 그냥 꽃도 다 따겠습니다, 그냥.
아, 순놈이 있어야지 좋아하지.
아, 뭔 순놈이요. 저 호박 하나 달렸는데.
아, 그래도 옆에 순놈이 있어야지 좋은 거야. 뭘 다 따.
자기야, 자기는 임신을 했는데 정자가 필요해?
그래도 순놈이 있어야지 좋은 거요.
얘네들 꽃
자기 옆에 여자 있으면 좋지 않아?
아, 맞다. 가슴은 설레, 그래도.
아, 그러니까 설레게 좀 남겨놔. 아, 왜 이렇게 다 작을 내버리려고 그래? 그러니까 막 그냥 달린 호박 막 따버리지 그냥. 무조건 잘라, 무조건 그냥 아주.
아유, 미안해. 아유, 진짜 미안해 죽겠네. 자, 여기, 어떻게 할 거냐면요. 5개를 갖다 쫙 올리고, 일단, 여기 보시, 그 파레트를 한번 깔자. 호박이 여기 있잖아.
파레트.
어디 있지, 호박? 아, 일로 키우지 말고 일로 키워야 되겠다.
여기, 여기, 여기. 좀 이쪽으로.
일로.
가운데로.
가운데로다가 키우고.
그냥.
자, 일단, 바람이 잘 통하게, 그리고 땅에 닿는 부분은요, 병이 잘 와요. 그래서 땅에 닿는 이파리는요, 과감하게 잘라버리겠습니다. 자, 이거 비닐에 뜨겁게 닿으면은 스트레스밖에 더 받겠어요.
쟤는 흰가루 왔네. 끝에 하나.
자, 그래도 일단 따버리고요. 아,
걔 흰가루 왔어.
어떤 거?
속아, 이파리 하나.
이거?
응.
이거?
응. 저 밖에다 버려.
밖에다 버리고. 자,
그래서 썩은 호박도 좀 하나 따줘요. 이거 저런 거 균 생겨.
그렇지.
얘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돼.
자, 이렇게 하고요.
아, 황당해라.
어!
왜 또?
줄기.
일부러 그러는 거? 이거 아까 하나 달린 거 남긴 거 자른 거네?
아, 호박이 아예 없네.
순도 다 땄잖아 지금.
아, 나 이거 겹순인 줄 알고 잘랐더니 호박이 달렸네.
겹순 다 땄잖아. 내가 순 자르지 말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자르네. 이렇게 더울 때는 일하지 마. 더워 죽겠는데 일을 하고 앉아있어. 가만히 앉아있지.
얼굴 좀 봐. 뭐라고 좀 하지 마.
얼굴 땀 별로 없거든. 내가 더 나거든 지금. 벌 받는 것 같아 나.
이거 잘못했어요. 이런, 그나마 호박 달린 거 하나 달린 걸 또 따버렸네. 아,
나 진짜.
아, 맞아야 돼 그냥 아주. 그죠 뭐.
아, 자, 그래도요, 이 중에서 호박이 하나가 또 금방 또 달릴 거예요.
맞아야지 더위가 그냥 싹 가실래나.
오, 얘 안 땄다.
건들지도 마. 건들지도 마.
얘를 갖다가 호박이 커가면 아래로 내려서 얘를 또 키울 거고요. 아, 호박이 <clears throat>
좌안장 하겠네 진짜.
500kg가 아니라 10kg 되기 전에 다 잘라버리겠네. 큰일 나네. 아,
아,
자, 어떻게 했냐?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아.
아, 여기 와서 설명드려야 되겠다. 저거 그냥 아주 빙신을 만들어버리네. 자, 여기서 한번 해봐. 자, 호박이,
얘만 바라봐.
얘만요. 얘도 있고 얘도 있고 다 있는데.
얘만 바라봐.
자, 이렇게 호박이 컸고요. 자, 이렇게 지프락을 깔고 파레트를 올려놓은 이유는요,
파레트. 파레트.
파레트가 이제 바람이 통하고 지프도 바람이 통하기 때문에 이제 병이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얘가 호박이 커지면서 여름에 막 썩고 떨어지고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최대한 바람이 잘 통하게 할 거고, 호박이 한 20, 30kg 컸다 그러면요, 저기 앞에다가 선풍기를 갖다 놓고, 기운이 침투를 못하게 습하지 않게 선풍기를 또 틀어줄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이 위에는요, 지난번에 호박을 심었던 터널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줄기들이 여기 위로 올라가서 그냥 마음껏 뻗을 수 있도록 최대한 이파리를 많이 만들어주고, 호박을 보는 족족 다 따줘가지고 모든 진짜 이파리가 이제 너무 많잖아요. 영양분을 최대한 만들어서 호박으로 집중 공격할 수 있게 이파리도 많이 만들고 호박을 달리는 족족 다 따버려서 얘를 진짜 방송국에서 007 가방에다가 현금 다발을 들고 와서 촬영 좀 해자 그럴 정도로 멋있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아, 제요 바보같이 잘라놨는데 제가 호박을 다 땄잖아요. 그래도 큰 차이는 없어요. 왜냐, 지금 호박이 마디마다 막 달려요. 그러면은 그거 하나 딱 잘 키워가지고 또 제대로 키우면은 엄청 잘 될 거고요. 자, 호박이든 오이든요, 안 줘봐도 죽었어.
공중에 매달려서 키울 건가? 집채만한.
진짜 잘 키우려면요, 수분이 엄청 중요해요. 너무 습하지도 않고 너무 건조하지도 않고 적당한 수분을 유지를 하고 즐기며 이파리 같은 거를 스트레스를 덜 받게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호박을 키우든 참외를 키우든 많이 따려고 하잖아요. 참외 같은 거는 많이 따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러면은 그것도 뿌리 스트레스를 최대한 안 받게 해야 되고, 지속적으로 뭐 비료물이나 뭐 영양제나 관수를 통해서 지속적인 큐비, 그게 또 중요하고요. 또 이런 식물들은 이 호박이 영양분을 100%를 먹었다고 생각해봐요. 호박이나 이파리들이. 자, 그러면은 영양분을 관수로만 해도 안 돼요. 왜냐면은 뿌리에서 영양분을 60% 정도를 만들어서 이런 줄기와 잎, 그리고 호박, 꽃 뭐 그런 거에다가 보내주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나머지 40%는 이런 잎 있잖아요. 잎이 광합성 촉진을 하고 또 영양제나 그런 걸 갖다가 엽면 시비를 해서 이 기공을 통해서 영양분을 흡수를 하고 그 영양분들이 뿌리를 다시 내려갔다 올라오면서 또 잎하고 과일한테 꽃 다시 보내주는 영양분이 40% 정도입니다. 자, 그러니까 적당하게 수분을 유지하면서 지속적인 추비, 관수, 그리고 엽면 시비를 해야 비로소 100%에 맞는 영양분을 공급을 해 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관리할 거예요. 반드시 우리나라 500km, 야, 500km 이거 하우스 옆으로 뚫고 나가면 어떻게 냐, 이거.
뚫고 남으면 나간 데를 튀어야지 뭐 어떻게.
자, 기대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면요, 기필코 진짜 도전이 500km고 최하 100km, 200km, 300km까지 만들어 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지.
자, 그리고 저기 좀 이따가는요 참외를 찍을 건데, 참외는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영상 딱 보자마자 진짜 구독자님들이 100만 명이 들어왔다 그러면요 100만 명이 10,000원씩은 보내줘야 돼요. 어머나, 그러면 100억이요? 자, 그 정도로요 참외가 저희 미쳤습니다. 자, 하나를 심어서 500개 도전을 했는데요. 야, 이게 500개가 아니라 500개를 충분히 넘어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집사람하고 아까도 얘기도 했는데, 야, 올해는 500개 도전을 했으니까 내년은 참외 한 개를 심어서 1000개를 도전하는 완전 미친놈 소리 한번 들어보자.
500개 따구나 말이오. 더우니까 그만 말이오. 덥다는 소리 거짓말이오.
아우, 나 이러다가 앞이 깜깜해지면
자꾸 말해. 그냥 나가자고. 더워 죽겠다고 아주.
나 저기
아, 팔 아파 씨.
안녕히 계세요.
팔 아파 죽겠어 아주. 들고 있는 것도 아주.